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독님. 네, 인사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. 네, 그러면 감독님 인사부터 듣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리얼의 연출 맡은 이사랑입니다. 어, 영화를 보신 분도 있을 것 같고 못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그냥 한마디씩 말씀드릴게요. 그 극 중에 붕대인간 장태영이라고 부르는 인물이 나오는데 그 인물이 도대체 누가 되고 싶었던 걸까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 인물이 르포 작가 장태영이 되고 싶었던 건지 수트 입은 깡패 장태영이 되고 싶었던 건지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게 영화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송유화 역을 맡은 최수인입니다. 어, 오늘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 감독님이랑 수현 오빠 다 같이 함께 열심히 어, 만든 작품인데 어, 어, 너무 전 재밌게 봤거든요. <laughs> 제가 찍었지만 어, 여러분도 같이 재밌게 음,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리얼에서 장태영과 폴태영과 수태영과 폴태영, 예, 장태영 역할을 맡은 김수현입니다. 어, 어, 예, 영화를 보시면서요. 아, 제가 이번에 목표했던 것은 총 네 개의 인격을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선 인격을 찾아내는 과정부터 어, 또 그 인격들의 본체가 어디인지 예, 조금만 고민해 주십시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감사드립니다. 제가 좌석 번호 두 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설리 씨에게 포스터를 받으실 분 씨 칠 번. 네, 나오시면 되고 에프 이십 번. 에프 이십 번 계세요? 자, 수현 씨에게 포스터를 받으실 분. 네. 끝났어요. 미련을 버려. 끝났어요. <laughs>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저희 그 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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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네, <laughs> 네, 네. 자, 네. 안 보이신대요. 네. 자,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하고 저희 이제 다른 관으로 이동할게요. 자, 큰 박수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고 저희 인사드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